오늘 필터를 좀 써봤답니다. 근데 어제도 필터 했었는데 어제는 별로 필터처럼 안 보였었나? 어제도 필터 했었는데. 색감이 부드러워진 것 같다고요? 살짝 만졌어요, 필터. 근데 필터 만지는 거 아직 너무 어려워. 뭔가 내가 생각한 대로의 선명함이 안 되는 느낌? 이걸 러비한테 물어보면 이걸 안 해서 안 선명하잖아 라고 할 것 같으니까 혼자서 조금 연구를 해봤거든요? 이렇게 살아야 되겠지 뭐. <laughs> 이건 안 만지는 게 맞는 것 같고. 얼굴이 좀 가까워지면 선명하지 않을까요? 얼굴이 멀어서 안 선명한 게 아닐까? 아! 그거죠? 가까이서 보려는 고도의 전략. 이해합니다. 또 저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고 싶으시다니. <laughs> 그럼 뭐 가까이 제가 와드려야죠. 가까이 오니까 안 뿌였죠? 이렇게 하면 완전 가깝죠?
I'll be landing on your mind. I need you here now. 같은 색깔 도시 속
가까이 왔다가 또 구획을.
지워져 내 매일매일이. When I'm in the dark, 내 이름 부르면.